안녕하세요. 평택부자TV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인근 상가주택 급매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해요. 베이지색 톤에 아주 잘 지어진 상가주택입니다. 삼성전자까지 도보 5분 거리이고 주변에 지식산업단지가 형성된 고덕 최고의 요지입니다. 2022년 12월 준공된 신축 건물로 최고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이 아직 한창 건축 개발 중인 향후 고덕의 중심축 역할을 할 고덕 10블럭에 위치해 있습니다. 왕복 4차선 대로변 인근에 위치해 접근성 또한 좋은 신축주택입니다. 본 주택에서 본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의 모습입니다. 직접 물건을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실 오늘의 물건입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단지는 한창 건축 중인 고덕 9블럭의 모습입니다. 본 주택은 고덕 최고요지 10블럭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직도 건축이 활발히 진행 중에 있으며 블럭이 잘 형성되면 아주 우량한 주택단지가 형성될 전망입니다. 본 물건의 세대 중 하나인 3룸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임대에 최적화되도록 건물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각 가구별 화장실을 2개 배치하여 임차인이 불편함이 없도록 건축되어 있습니다. 총 5가구로 구성된 상가주택입니다.
임차인들의 편리한 생활을 도모하기 위해 TV, 냉장고, 세탁기 등 풀옵션을 갖추고 있으며 현재 전체 가구가 임대되어 있는 본 물건입니다. 본 주택은 1층에 상가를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업종을 런칭할 수 있으며 세대당 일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잘 지어져서 오후 내내 햇살이 잘 들어오는 구조의 주택입니다. 3룸 기준 약 17평형 내외의 크기로 4인 가구가 생활하기에 안성맞춤인 주택입니다. 그렇다 보니 임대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주방도 일자형 구조로 거실 면적을 더 넓게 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다용도실, 보일러실도 주방과 별도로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메일 주소를 드릴 테니까 직접 그냥 그쪽으로 메일 주소로 이 계약서 그냥 이대로 좀 보내주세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향후 도보 5분 거리에 호수공원이 조성이 되고 평택시청, 박물관, 예술의 전당 등이 들어와 고덕신도시 최고의 요지로 자리매김하게 될 예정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현재 전세대가 임대되어 있는 아주 우량한 건물입니다.
본 물건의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고덕 10블럭에 위치해 있는 본 주택은 대지면적 78평이며 1층 상가를 포함 4층으로 된 5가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2억 원입니다. 물건에 대한 문의는 전화 주시면 상세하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